6번 과수원에서 작년에 자두와 참외를 합하여 300상자를 수확하였다. 올해 수확량은 작년에 비하여 자두는 15% 증가하고 참외는 10% 감소하여 전체적으로 5%가 증가했다. 올해 참외의 수확량은 그랬습니다. 작년에 자두 수확량을 X상자, 참외 수확량을 Y상자라 하면 X 플러스 Y는 300상자였고요. 그리고 올해는 자두는 15% 증가했습니다. 그러면 0.15x만큼 증가하였고 참외는 10%만큼 감소했으니까 0.1y만큼 감소했죠. 그래서 빼는 겁니다. 그랬더니 전체적으로 5% 증가했다. 300에 5%면요. 15죠. 15상자가 증가했다. 이것을 풀면 되겠습니다. 아래식에다 먼저 100을 곱하면 15x-10y는 1500 되고요. 5를 나누면 3x-2y는 300이 됩니다. 자, 그리고 위에 식 2를 곱해서 정리하면 600이 되죠. 더하면 5x는 900이니까 x는 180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자두 작년에 180상자, 그럼 참외는 120상자죠. 올해는 10% 감소했으니까 12상자가 빠져서 빼면 108상자가 되겠죠. 정답은 1번입니다.